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존재 이유, 우리의 존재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제가 살았던 콜로라도에 있을 때 거기도 산불이 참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강한 바람이 불면은 온 산을 다 태우고서야 꺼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좋은 소방 헬기로도요, 그리고 훌륭한 베테랑 소방관들의 열정적인 진화 작업에도 불구하고 산불을 다 끄지 못하고 결국은 온 산을 다 태우는 경우를 뉴스를 통해서 보곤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꺼지지 않는 산불과 같았습니다. 다 태우고 나서야 꺼지는 거대한 산불과 같았습니다. 요시야의 독실한 믿음이요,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게 하십니까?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이미 하나님의 진노의 잔은 그 땅에 쏟아진 상태였습니다. 심판의 불이 타오르고 있었고요. 이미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의 불에 태워진 상태였습니다. 도저히 끌 수 없는 거대한 산불처럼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요시야도 위대한 소방관으로서 하나님의 진노의 산불을 끄고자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지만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향한 므낫세가 범한 그 이전에 왕들이 범한 그 모든 죄악을 불로써 정리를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산불의 화력은 당시 요시야의 믿음을 통해서 늦추어졌지만 꺼지지 않는 불이었습니다. 결국 요시야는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보지 않고 전사해서 죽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망하여서 포로로 끌려가는 처참한 모습들은 보지 않고 이 땅의 사명을 감당하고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한, 지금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불은 어떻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의 잔은 쏟아졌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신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세상의 뉴스를 보면은 놀라곤 합니다. 그냥 일상화됐기 때문에 사람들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말세에 일어난 많은 일들을 이야기하셨는데 그런 현상들이 지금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자녀, 어머니와 자녀들 간의 살인, 살인 사건들, 집안에서 형제들끼리 싸우는 살인 사건들, 또 인종 증오, 여기도 미국은 아시아인들에 대한 증오 범죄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인종 범죄, 한 나라 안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 나라를 벗어나면 전쟁이라는 것이 다른 인종들을 향하여서 전쟁을 일으키는 거잖아요. 인종 증오, 전쟁, 또 에이아이 살인 병기, 감정이 없잖아요. 무서운 세상이 됐습니다. 전쟁하는 것이 이제는 무서운 세상이 됐어요. 또 상품화된 인간들, 상품화된 인간들이 얼마나 많아요. 본인이 상품화되기 위해서 자신을 장식하고 아름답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상품화된 인간들, 또 상품처럼 취급하잖아요. 인간에 대한 긍휼과 자비의 마음, 인권을 이야기하고 자비와 구제를 이야기하면서도요, 나라의 경제는 일순위죠. 그래서 남는 음식, 그 남는 약품 나눠주지 않아요. 다 자기 나라의 유익을 위해서 투자를 하고 그 국민들의 마음들을 끌어서 더 좋은 상품들을 팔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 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어요. 이제는요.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모욕적인 언어를 쓰는 거에 대해서 주저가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혹시 이렇게 내가 말하면 심판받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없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영적으로 되게 공허해요. 자살률이 높잖아요. 자기 생명을 끊어버려요. 이렇게 살기 좋은 곳에 살면서, 이렇게 살기 좋은 곳에 살면서 사람들은 생명을 끊어버려요. 젊은 애들이 허무감을 느끼죠. 허탈감을 느끼죠. 많은 것을 쌓기를 원하지만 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약물 중독, 어, 집안에 약 없는 사람 없을 겁니다. 매일 하나, 두 개, 아니면 심지어는 열 개까지 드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약물 중독, 무기력증, 우울증, 정신적인 공허감, 그래서 다툼, 분노 조절 안 되고 정상적인 것처럼 우리는 보고 있는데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세상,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누리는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까? 인간들은 행복을 추구하고요, 이 땅에서의 삶의 즐거움을 추구하지만요, 행복과 즐거움은요 일순간이에요. 안 되니까 약을 추구하고 마약을 추구하고 마리화나를 추구하고 끊임없이 육신을 자극할 수 있는 것들을 추구해 나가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 섬겼던 시대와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는요, 사람들의 모임이지 건물은 아닙니다. 건물도요, 화려한 건물도요, 언젠가는 사람이 사라지면 그 건물도 사라지더라고요. 나라의 것이 되어서 무슨 그 역사 박물관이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종교가 가져가는 경우를 보게 되지 않습니까? 건물은 중요하지 않아요. 교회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지금 이 세상을 향하여 나가고 있을까요? 교회에는 심판이 없을까요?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일곱 개를 향하신 우리 주님의 책망과 경고가 있습니다. 촛대를 옮긴다라는 말씀이 없는 게 아니라 있어요. 너희가 너희의 죄악을, 교회 안에 있는 죄악을 제거하지 아니하고 순전하고 충성스럽게 주를 섬기지 아니하면 촛대도 옮길 수 있는 것이 주님의 권세요, 주님의 마음이에요. 교회가 신실하게 교회의 존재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산다면 교회가 아닌 거죠. 우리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아버지만을 믿고 성령과 함께 살면서 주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런 교회의 역할, 존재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쫓아내셨습니까? 가나안 땅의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진멸하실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롭게 세우기를 원하셨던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민족보다 더한 우상 숭배를 하는데 더 이상 가나안 땅에 존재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세워진 성전인데 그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들로 충만해 있다면 더 이상 성전이 필요 없는 거죠. 존재의 이유가 없으면요, 하나님 버리세요. 우리도 쓸모없는 물건들 집에 두지 않고 버리잖아요. 존재의 이유가 있어야 집 안에 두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쓰실 만한 존재의 이유를 가지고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무리 흙탕물이 흘러갈지라도 거기에 새로운 물을, 거룩한 물, 순결의 물, 주님의 사랑과 긍휼의 물을 흘러보내며 살아가고 있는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자녀다움을 가지고 있는지요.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가지고 있는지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지요. 그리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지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남은 자예요. 이제 망하고 난 다음에 남은 자의 사상이 있죠. 남은 자.
그루터기 사상, 잘려도 생명력 있게 다시 순이 나와서 나무로 자라는 것. 남은 자, 끝까지 뽑히지 않고 주만을 바라보는 자, 주만을 의지하는 자, 그 사람이 소수예요. 이 땅에서요, 정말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사람은요, 다수가 아니에요. 다수를 따라가지 마세요. 신실하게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을 예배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 지상 명령에 순종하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요, 모나고 무딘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 때 세상이 놀라는 거예요. 다 완벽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완벽한 교회를 이루면 당연하게 생각하죠. 완벽한 사람들이 모였으니까요. 근데 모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 모난 사람들끼리 연합을 이루면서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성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아름다운 건물이 아니라 성전과 같은 무리가 되면요, 사람들이 놀라죠. 아, 저게 교회구나. 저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 건물에 이 외벽들을 보니까 돌들로 되어 있습니다. 돌들을 보는데 그 돌들이 다들 여러 가지 다양한 모양들이 지그자그로 끼어져 있잖아요. 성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느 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참 이런 모습이 참 예쁘다고. 그쵸, 예쁘죠. 딱 정사각형으로 깎여가지고 딱 있으면요, 밀어버리면 다 넘어가요. 그런데요, 지그자그로 다 끼어 있잖아요. 안 무너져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튼튼하게 세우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모나고 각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연합을 이루어서 이 세상의 어떠한 공격에도 이기는 교회를 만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하면서 혹시나 내 마음속에 아, 나에게 안 맞네, 나하고 스타일이 다르네, 왜 나에게 상처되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께서 맞추어서 연합하도록 함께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함께 연합된 교회를 이룰 때 세상의 공격을, 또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교회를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를 매일 매 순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산이 불에 태워지고 난 다음에 잿더미가 돼버리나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잿더미 속에서 새로운 풀들이 자라고 나무들이 자라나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나무, 새로운 순으로 자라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다시 한번 교회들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앞에서 깨어나고 새로워져서 다시 부흥이 일어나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지역마다 큰 교회 건물들은 많습니다. 사람들이 없네요. 하나님, 불쌍히 여기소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부흥을 주소서. 남은 자의 사상으로 그루터기의 신앙을 가지고 잘려도 고난받아도 무시받아도 멸시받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주만 의지하며 사는 성도, 주만 바라보는 성도, 끝까지 사랑으로 승리하는 성도, 끝까지 복음으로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는 성도들의 삶들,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왜 존재하는지, 교회가 왜 존재해야 되는지 그 이유와 그 목적을 이루는 삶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